자, 점 P가 이 직선 위를 움직일 때 점 A랑 점 P를 이은 선분 AP를 1대3으로 내분하는 점 Q의 자취의 방정식을 물어봤어. 우선은 Q가 주인공이잖아. Q의 자취를 묻는 거니까. 그렇기 때문에 Q의 좌표를 x, y라고 둘 거고, 우리 이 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 있지. P는 A, B라고 놔볼게. 그랬을 때 AP를 1대3으로 내분한다고 했으니까 우선 AP를 1대3으로 내분하는 점을 구할 거야. 그러면 그 내분점이 우린 Q가 되겠죠? 그럼 Q는 지금 각각 4분의, 그치? 일단 1하고 P의 X좌표 곱하면 A고 3하고 A의 X좌표 곱하면 9, 그치? 그 다음에 1하고 P의 Y좌표는 B고 그 다음에 3하고 A의 Y좌표 하면은 15가 돼. 근데 얘가 각각 우리는 X고 각각 얘는 Y가 되는 거였어. 자, 근데 우리가 이 문제에서 아는 건 딱 하나밖에 없어. P가 이 직선 위로 움직인다는 거 하나밖에 몰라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P를 여기다 대입을 해줘야 돼. 그러려면 지금 우리가 구한 Q 있죠? 이거를 살짝 변형을 해줘야 돼. 우선 X가 4분의 A 플러스 9잖아. 그럼 A는 4x 마이너스 9가 되겠지. 자, 마찬가지로 Y는 4분의 B 플러스 15잖아. 그럼 B는 4y 마이너스 15가 돼. 그럼 A, B를 이 직선에다 대입만 해주면 끝나. 그럼 X자리에다가 얘를 넣을 거고 Y자리에다가 얘를 넣을 거야. 그럼 X자리에 먼저 한번 넣어보면 4x 마이너스 9죠. 그 다음에 플러스 3에다가 4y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6은 0이지. 이 식을 정리만 해주면 돼. 그럼 4x에 플러스 12y에다가 우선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45죠. 그럼 마이너스 9까지 해주면 마이너스 54에 얘까지 하면 마이너스 60은 0이 되겠지. 양변을 4로 다 나눠주면 x 플러스 3y 마이너스 15는 0. 그래서 답은 몇 번이야? 3번에 있네. 이렇게 구해주시면 돼요. 자, 두 점 AB에 대해서 이걸 만족시키는 P의 자취의 방정식을 구하래. 그럼 우선은 P가 주인공이니까 얘를 x, y라고 두자. 그럼 일단은 이 식 그대로 해봐야겠지? 자, 해보면 x 플러스 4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2의 제곱에 여기 마이너스 있으니까 빼기 x 빼기 1의 제곱 빼기 y 플러스 1의 제곱이 2가 되죠. 이거 전개를 해보면 x제곱 y제곱 다 사라지고 여기 지금 8x, 여기는 4y, 여기는 마이너스 2x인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 2x라 쓰고 여기 2y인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이렇게 써볼게. 그럼 얘는 우선 10x 플러스 2y죠. 그 다음에 상수 보면 여기 16에다가 4 더할 거고 1 뺄 거고 1 뺄 거고 요 2도 넘어오자. 이렇게 뺄 거지. 그럼 총 4가 빠지는 거잖아. 그러니까 플러스 16은 0이죠. 그럼 2로 다 나눠주면 5x 플러스 y 플러스 8은 0. 이거 자체가 자취의 방정식이 되는 거야. 자, 이번엔 두 점 A, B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의 자취의 방정식을 구해달래. 그럼 그 점을 쌤은 P라고 놓을 거고 얘가 주인공이니까 요렇게 놔볼게. 그럼 같은 거리에 있다는 건 AP의 제곱과 BP의 제곱이 같은 거죠. 그럼 x-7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3의 제곱은 x 플러스 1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5의 제곱이랑 같다. 그치? 자, 이거 정리를 싹 해주면 어차피 x제곱 y제곱 죽을 거잖아. 그럼 걔 빼고 정리해볼게. 그럼 마이너스 14x 플러스 6y에다가 7, 7에 49, 3, 3은 9니까 58은 2x 마이너스 10y에다가 1에 25잖아. 그러면 26이 되겠지. 다 앞으로 당겨올게요. 그럼 마이너스 16x고 또 당겨오면 플러스 16y고 이거 앞으로 당겨오면 플러스 32는 0이죠. 그럼 16으로 다 나눠주자. 마이너스 16으로. 그럼 x 마이너스 y에 마이너스 2는 0 나오겠지? 그러니까 자취의 방정식은 얘가 되는 거야.